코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코스입니다. 제가 오늘부터 어, 현대 N페스티벌 어, 참가하는 Vlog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 일화로 어, 아반떼 N라인 어, 출고하자마자 서킷에서 길들이기 영상을 한번 찍어볼 건데요. 제가 오늘은 용인 서킷으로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해 볼게요. 기름을 넣으러 왔습니다. 오버휘발유 쭉쭉쭉 들어가고 있네요. 너무 비싸요, 젠장. 날씨 너무 좋아요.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저 이제 수원에 다 왔습니다. 저는 에버랜드 스피드웨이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방피디 형과 방피디 형 일하고 있나 보네요. <laughs> 에버랜드 스피드웨이 요. <laughs> 지금 안에 프로방님은 오셨을 것 같고 이충호 선수는 기름 넣으러 갔대요. 장비를 챙겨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저희 팀의 아반떼 엔라인입니다. 오늘 <laughs> 이거 신차인데 신차로 뽑자마자 바로 <laughs> 알튠하고 네, 서킷에서 길들이기 할, 할 예정입니다. 버킷시트까지. 와, 안에 진짜 좋네요. 신차 완전 쇠냄새 장난 아니에요. 안에 디스플레이도 디지털 가야농장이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 번씩만 해주시죠. 네, 박프로님부터.
안녕하십니까. 디알 모터스포츠 매니저 박시아입니다.
아우, 반갑습니다.
매니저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디알 모터스포츠 송민규 씨랑 teammate 이충호입니다.
지금
울산, 울산 디알입니다.
울산 디알임.
울산을 노력해보겠습니다.
<laughs> 지금 뭐하고 계시죠?
울산 광역시 어디 써있죠?
어, 거기 있습니다.
여기.
<laughs> 네. 뭐하고 계시죠 지금?
공기압 뺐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열심히 화이팅 하십시오.
민규 형도 잘 타세요.
네, 감사합니다.
페라리 챌린지. 저번에 여기 동승해봤는데 진짜 장난 아니에요. 와. 저희는 이제 주행을, 오전 주행을 마치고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저랑 방피디 형이랑 같이 가고 있어요. <laughs> 오늘 날씨 걱정을 엄청 많이 했는데 날씨가 좋아서 너무 다행이에요. 일로 가나? 점심은 맛있는 걸 주신다고 하니 한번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Let's go! 오늘의 점심.
네 명인데 초밥이 다섯 개입니다.
네 명인데 초밥은 다섯 개. 맛있겠죠?
여유롭게. 어, 이 스트리머들.
<laughs> 야우. 찾았습니다. 와, <laughs> 열렸다.
팔일이 여는 거 핸들 밑에.
<laughs> 팔일이는 핸들 밑에, 네,
정말 써먹을 필요도 없다.
엔진룸 열는 게 있습니다. 오, 이야, 이야,
봐봐, 이게 front mid speed야. 최대한 그 가운데로 가 있잖아. 무게중심 대박.
대박이다.
이게 가기 봐, 이게 브이 십이, 브이 십이 육 점 오.
와, 엔진 시작점이 엔진 시작점이 진짜 딱 여기 바로 뒤에.
음.
아, 저는 이제 식사를 마치고 오후 주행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날씨가 미쳤어요. 너무 좋아요. 지금 이제 다른 분들도 주행 준비를 하고 계시고 에버랜드에도 많은 분들이 오고 계시네요. 처음 주행이 좀 어려웠는데 더 많이 연습해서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방피디 형 오늘 너무 고생 많네요. 저녁까지 고생해줘요 지금.
아,
<laughs> Good. 지렸다. 와, 나이스.
아, 이렇게 느리지?
아, 저는 이제 주행을 다 마치고요. 어, 오늘 방피디 형께서 프로필 사진을 찍어준다 그래서 프로필 사진 찍으러 가는데 저랑 어, 박프로님이랑 이충호 선수랑 같이 갈 예정입니다. 머리를 자르고 있는 이충호 씨.
스물아홉 살입니다.
<laughs>
고개를 돌릴 수 없어요.
만족하고 있나요 지금?
네.
아. 아이씨, 존나 웃겨. 아유, 과했다.
웃는, 웃는 게 자, 자연스럽지 않지.
팔짱 한번 낄게요.
부럽다, 잘생긴 사람. 멋있네요.
팔짱, 팔짱 그냥 끼세요. 네.
아는 분한테 보내줘야지.
겁주고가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표정 간지나네요. 스테일러, 카본, 고무 빠졌다.
제 거 아닙니다.
고무 빠졌다 너.
고무 언제?
그거 껴야 된대. 됐다.
어, 고수 완전. 마지막 번.
촬영을 끝내고 이제 밥을 먹으러 갑니다. 저녁이야!
Hello guys.
안다니까 니는 벨로가 있어.
이제 가는 인사한 거예요. 인사하기 전에 여러분 인사를 한 겁니다.
라몬의 H.
유튜브 첫, 첫 출연하시는 겁니다.
유남생의 유남생. 너무 가까웠네요.
코스 유튜브에.
코튜브
코튜브 많은 사람한테 구독과 좋아요 빨리 한번 해주세요.
구독, 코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저랑 너무
이게 여기
어, 지금 거기에 잘 나와요. 충호 있는 자리. 어. 그렇게 나와.
임마.
야, 무슨 농구하다 온 애 같아. <laughs> 농구공 같아, 농구. 저희 이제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밥 먹으러 let's go. 다 찍어야죠. 밥 먹으러 가고 벌써 밤이 됐네요. 저희 밥 먹으러 왔습니다. 메뉴는 돈가스. 먹으면 보여드릴게요. 야, Good. 아, 얘기해줘봐요.
힘드네요.
힘들어요?
즐겁습니다.
앞으로는 바쁘시네요.
예. 맨날 바쁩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안심스. 마지막 콜라로, 사이다로 마무리하겠습니다. Cheers. 저는 이제 모든 일정을 마치고 집으로 떠나려고 합니다. 어, 지금 시간이 아홉 시 팔 분, 아홉 시 팔 분인데요. 오늘 도움 주신 많은 분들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집에 가서 빨리 뻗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릴게요. 안녕, 코바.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